광주 알이랑모터스입니다. 아, 차가 한 대 또 들어온 게 있어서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올뉴 투싼이에요. 십육 각자 십오 년에 등록한 거고요. 십일만 주행했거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된 거 전혀 없고요. 성능 받아봤는데 누유된 것도 전혀 없고, 외관은 거짓말 조금 하면 새 차급이고요. 바, 바로 보실까요? 이 점 영입니다. 자, 색상은 가장 인기 있는 색상입니다. 연비 좋은 거는 뭐 말 안 해도 아실 거고요. 뒷차가 좀 너무 딱 붙어 있어 가지고 뒷모습이 좀 자세가 좀 안 나오네. 자, 뭐 외관은 너무 깨끗하니까 바로 안에도, 이거는 ambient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ambient처럼 흉내만 낸 거고요. 시트 깨끗하죠. 이거는 옷걸이로 사용했었던 것 같아요. 바닥 매트는 이중 매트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깔끔하신 분이 탄 것 같아요. 이 매트가 여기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바닥으로 이물질이 셀 염려는 전혀 없이, 어, 이렇게 나온 매트입니다. 음. 앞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토 스탑 기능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도 있고요. 내비 후방은 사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없습니다. 스타일이라 없습니다. 스마트 버튼, 버튼 시동은 따로 사제로 장착해 놓은 상태고요. 시트 아주 깨끗하죠. 너무 깨끗하죠. 네. 자, 바로 지금 현재 광고가 나가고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올린, 어, 사진 광고 바로 이어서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전화 받겠습니다.